안녕하세요. 부동산 스케치입니다. 오늘 현장 소식은 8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 평택 고덕신도시 대장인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 아파트 소식인데요. 지금 앞쪽에 우뚝 솟아 있는 곳이 바로 49층 높이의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 아파트와 고덕 스카이시티 아파트 모습입니다. 이 도로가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와 연결되어 있는 메인 도로인데요. 지금 좌측에는 율포초등학교가 보이고요. 바로 옆에 보이는 게 대규모 테마시설인 브리티시 상가 모습입니다. 평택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 아파트 입지를 좀 살펴보겠는데요. 이게 바로 평택 고덕신도시와 전체 지도 모습입니다. 이쪽 라인이 지제역이죠. SRT와 KTX가 24년 올해 말 완공 예정을 갖고 있고요. 평택은 삼성도시라고 했잖아요. 세계 최대 규모의 삼성 반도체가 이쪽으로 들어가고 서정리역이 바로 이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전체가 고덕 신도시 지도인데 여기서 가장 핵심이 바로 보시다시피 중앙에 있죠. 여기가 힐스테이트 고덕 스카이시티, 바로 여기가 힐스테이트 바로 센트럴 아파트가 이쪽에 들어갑니다. 양쪽으로 들어가는데요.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가장 중앙 핵심에 있는 게 바로 이쪽이고, 여기가 시의회와 시청이 들어가는 중심 행정타운이 들어가는 곳이고, 이곳이 바로 중심 상가입니다. 그리고 요 아래가 바로 율포초등학교가 이쪽에 들어가고 있고요. 함박산 중앙공원이 이쪽입니다. 그러면 아파트를 봤을 때 여기가 힐스테이트 스카이시티와 힐스테이트 센트럴인데요. 가장 중앙에 위치하고 중심 상가를 끼어 있고 행정타운을 끼고 있으며 공원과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품고 있는 곳으로서 삼성 반도체까지 직주 근접 아파트면서 공원까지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바로 버스 노선이 지나다니는데요. 교통도 상당히 요 앞에 있어서 되게 편합니다. 그래서 중심에 있다 보니 또 랜드마크 주상복합 아파트고 고덕 신도시에서 가장 대장인 이유가 초등학교며 중심상가며 행정타운, 그 다음에 고덕 신도시 안에 삼성 반도체와 함박산 중앙공원까지 이 모든 거를 다 누릴 수 있는 힐스테이트 고덕 스카이시티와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모습이 브리티시 상가 모습인데요. 브리티시를 상징하는 킹스크로스 동상이 보이네요. 브리티시 상가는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 규모로 7가지 영국 테마형 패밀리 스트리트몰로 조성이 되는데요. 내부에는 다양한 컨셉과 테마 시설로 형성이 돼서 고객의 지루함이 없이 꾸며져 있는데요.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온 가족이 외부에 나가지 않고도 단지 내에서 볼거리와 먹거리가 풍부한 이곳에서 일상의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여기 입주하시는 고객님들 너무 부럽습니다. 또 한 번 놀란 곳이 바로 이곳인데요. 157평 규모의 중앙광장 모습입니다. 아이들의 천국인 어린이 물놀이터 시설이 있는 곳인데요. 어른 아이들 누구나 좋아할 수밖에 없는 곳으로 마치 휴양지인 고급 리조트에 와 있는 느낌이 듭니다. 단지 중앙에 위치하고 있어서 내부 상가에 있어서 아이들이 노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여가를 여유롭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지 상가도 기대 이상으로 조성이 잘 될 것 같아서요. 혹시 브리티시 상가에 관심 있는 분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 아파트 34평 내부 구조를 살펴볼 건데요. 임차 의뢰해 주신 고객님과 방문해서 하자 체크도 해드렸는데 하자도 거의 없어서 놀랐습니다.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 아파트는 지하 3층부터 지상 49층 총 3개 동으로 660세대로 지은 주상복합 아파트인데요. 타입은 32평, 34평, 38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84A 타입 내부 구조 살펴볼 건데요. 현관 입구로 들어가면 양쪽으로 신발장이 꾸며져 있고요. 첫 번째 자녀방 모습입니다. 밖으로 봤을 때 여기에 밖에 힐스테이트 스카이시티 아파트도 보이고 어반그로브 상가도 모습이 보입니다. 각 세대마다 옵션 사항을 한 거에 따라서 붙박이장이 있을 수도 있고 없는 세대가 있는데요. 요 세대는 붙박이장을 설치하셨습니다. 요쪽이 현관 입구 팬트리 공간인데요. 그렇게 크지는 않았지만 적당한 사이즈로 해서 다양한 물품을 보관할 수 있고요. 여기가 첫 번째 공용 욕실 모습입니다. 두 번째 자녀방 모습인데 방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았지만 적당한 사이즈로 활용해 좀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바로 거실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넓은 거실이고요. 층고가 상당히 높아서 개방감이 아주 좋았습니다. 여기 모습은 주부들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주방 모습인데요. 아일랜드 식탁을 중앙에 배치해서 순환 구조로 만들어서 이 부분이 아주 특색 있게 되어 있어 좋고요. 여기에 다용도실인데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고요. 주방에 창문이 있어서 환기와 통풍에 용이하고 이곳이 아주 특화된 시설입니다. 주방 옆에 드레스룸으로 다양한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서 이쪽이 바로 큰 방처럼 이용할 수 있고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모습도 보고 여기에 발코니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쭉 안에 들어가면 중문이 이쪽에 안방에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좌측으로 부부 욕실, 샤워 부스가 있는 모습입니다.
오른쪽에는 파우더룸인데요. 위아래는 수납 공간이 아주 많아서 화장품이나 다양한 속옷 같은 것도 보관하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바로 드레스룸입니다. 아주 방 사이즈가 컸고 다양한 수납이 가능하고요. 방으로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이 달려 있어서 통풍도 좋고요. 주방하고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구조가 아주 좋더라고요. 84A 타입 인기가 아주 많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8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 아파트 내부를 살펴봤는데요. 현재 그 옆에 있는 힐스테이트 고덕 스카이시티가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전세나 월세 매매 희망을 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좋은 조건으로 맞춰드릴 거고요. 과연 여기 아파트가 나중에 대장이 될까 하고 많이 문의가 주시는데요. 다들 인정하실 겁니다. 평택시청에 이전되는 행정타운과 중심상가를 마주보고 있고 바로 앞에는 버스 정류장을 이용해서 서정리역과 지제역을 이용할 수 있고요. 함박산 중앙공원부터 평택 삼성 반도체까지 직주 근접이 가능하고 도보권으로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이용할 수 있어서 이 모든 것이 다 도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보다는 미래 가치가 아주 풍부한 곳으로서 평택 고덕신도시에서 대장이 될 만한 아파트 힐스테이트 고덕 스카이시티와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 아파트가 대장이 될 거라는 거는 누구나 다 아실 것 같습니다. 현재 전세나 월세 매매를 희망하시는 분들 연락을 주시면은요, 매물 접수를 받고 있고요. 최적의 조건으로 맞춰드릴 거고, 상가에 관심 있는 분도 연락을 주시면은요, 좋은 조건으로 맞춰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다른 평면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